사장님, 저 지금 퇴사할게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조금 전.
여보, 어머니 다리가 부러졌어. 그리고 하준이 열이 40도까지 올랐고 혼자서는 도저히 못하겠어. 여보, 지금 와줄 수는 없는 거야?
하지만 남편은
뭐, 지금 고향으로 오라고? 지금 가면 이번 달 만금 보너스 다 날아간다고. 그럼 엄마 병원비랑 애들 학비는 그 돈이 어디 하늘에서 떨어져?
그놈의 돈 돈 돈. 매번 큰일 있을 때마다 당신은 없고 여기서 늘 나 혼자 다 해결해야 되고 남편 있음 뭐해. 차라리 없는 게 낫지.
그럼 대체 나보고 어쩌라고? 알았어, 다 때려치고 갈게. 다 같이 손가락 빨고 살자. 그럼 만족해?
아내도 화가 났는지 아내의 이혼하자는 말에 화가 난 남편은 사장실로 달려가서
몰라, 그냥 이혼해.
사장님, 저 지금 퇴사하고 바로 나가겠습니다.
준호 씨, 무슨 일이야?
묻지 마시고 그냥 퇴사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준호 씨, 준호 씨의 성실함과 책임감은 내가 다 알고 있어. 퇴사하면 앞으로 가족이랑 어떻게 먹고 살 거야?
그 말을 들은 남자는
사장님, 저 죽어라 일만 했어요. 제가 돈을 버는 게 가족들을 위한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오늘 깨달았습니다. 저의 노력에도 가족들이 불행했다는 걸. 아들로서도 남편으로서도 아버지로서도 책임을 전혀 다하지 못했어요.
준호 씨, 그 마음 이해해. 하지만 이렇게 그만두는 게 가족을 위한 걸까?
사장님, 저 지금 그런 생각할 여유가 없어요. 당장 집에 돌아가고 싶을 뿐입니다. 가서 가족들을 돌봐주고 싶어요.
준호 씨가 몇 년간 회사를 위해 한 노력, 내가 다 알고 있어.
사장님 위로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알려주세요. 퇴사하면 급여는 언제 받을 수 있나요?
그 말을 들은 사장님은
위로하는 게 아니야. 준호 씨는 내가 본 직원 중에서 가장 책임감 있고 성실한 직원이었어. 자, 봐봐.
건네준 서류에는
사장님, 이건?
그쪽 지사는 준호 씨 고향에서 아주 가까운 곳이야. 그곳에 가서도 지금처럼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줬으면 해. 거기로 가면 고향에 있는 가족들과도 함께 할 수 있을 거야.
정말요?
그리고 그쪽에서는 팀장으로 승진시킬 거야.
그리고 사장님은 직원에게
자, 2천만 원은 내가 주는 보너스. 그동안 준호 씨가 회사를 위해 노력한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야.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직원을 아끼는 사장님의 행동이 훌륭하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